안녕하세요, 아르일랑입니다. 네, 오늘은 커튼 소개가 아니죠. 커튼 소개 아니고 오늘 금요일 요때는 지금, 지금 삼각등쿠션 오늘 한번 방송을 하고, 다음 주부터는 아마 커튼에 특화해가지고 커튼을 위주로 한 제품 품목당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앞으로는 당분간은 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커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그냥 주문하려고 하다 보면 궁금하신 점이 계속 생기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제품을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업체다 보니까 지금 가장 많이 찾으시는 암막 커튼을 위주로 해가지고 다음 주에는 아마 스케줄이 잡힐 거예요. 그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오늘 혜택 먼저 안내드리고 제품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혜택, 기본 판매되는 가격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낮아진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라이브 특가가 다 설정이 되어져 있으니까 지금 잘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문을 하시는 것이 가장 저렴하게 주문하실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소식 동의하시게 되면은 쿠폰 적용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쓰시든 안 쓰시든 쿠폰 요 저희 아르일랑 오른쪽 편에 있을 거예요. 거기 터치하셔가지고 그 알림 받기 그 설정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일부러 이 시간을 기다리셨다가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저희 사은품도 하나씩 드릴 텐데 아이디당 한 개입니다. 아이디당 한 개고 여러 개를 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요거 랜덤으로 하나씩 보내드리게 될 거예요. 한 개. 그러니까 아이디당 한 개 요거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구매 인증 같은 거 따로 안 남겨주셔도 돼요. 제가 방송 시간이 그리 길지 않기 때문에 제품에 조금 더 집중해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그 댓글로 구매 인증 안 남겨주셔도 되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이디당 한 개 제가 사은품도 챙겨서 보내드린다는 점 안내드리고, 어, 네, 베스트 리뷰 이벤트도 있어요. 아, 네, 한 달에 세 분 선정을 해가지고 만 포인트 드리는 행사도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 제가 어젯밤에 그 베스트 리뷰 이벤트 지난달에 선정되신 분들 또 상, 그, 첫 화면에 이렇게 띄워나왔거든요. 그런 식으로 세 분 선정해서 만 포인트 드리고, 뭐 제가 그 꾸며놓는 거 링크 들어가 보시면 그 상품에 대한 이동도 가능하시니까 그렇게도 한번 참고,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진 올려주실 때 저희 아르일랑 요 라벨 사진 요거 첨부해 주시게 되면은 선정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됩니다. 이것도 다 사람이 직접 보고 결정하는 거라 가지고 저희 팀원들 고를 때 아르일랑 라벨 사진이 있으면은 조금 더 선정 확률이 높아진다는 점, 그 점도 한 번 더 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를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삼각등 쿠션 많을 거예요. 많을 텐데 보통 옥스포드 원단을 많이 쓰게 됩니다. 옥스포드 원단이 실의 굵기가 굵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색감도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아무래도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고객님들께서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가격으로 주문하실 수 있는 옥스포드 원단들이 많은데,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물건을 기획하고 디자인을 할 때 가격적인 요소를 일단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을 하지 않는 이유가 엄청나게 대량으로 물건을 만들어 가지고 저렴하게 막 공급을 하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그냥 가장 예쁜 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가장 예쁘고 실용적이고 고객님들께서도 받으셨을 때 무조건 만족할 만한 거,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거를 만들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가 아니고 이 정도면은 고객님께서 충분히 만족하실 거야 라는 컨셉을 가지고 디자인을 기획하고 원단을 초이스할 때부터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가장 예쁘고 디테일하고 관리하시기 좋고 편한 제품을 만드는 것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그걸 그대로 담아낸 쿠, 삼각 등 쿠션이 지금 제가 세팅해 놓은 요 제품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삼사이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제품 소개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자면, 지금 속, 지금 세팅되어져 있는 거는 고밀도 순면 거즈 원단이거든요. 이 거즈 원단 같은 경우, 그러니까 거즈 원단도 있고 광목 원단도 있고 여러 가지 원단들이 있는데, 일단 세팅되어져 있는 광목 원단, 아 죄송해요, 고밀도 순면 거즈 원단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보통 거즈 원단이라고 하게 되면은 먼지 날림이 있을 겁니다. 먼지 날림이 있는데 요거는 고밀도 순면 거즈라고 제가 되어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이유가 겉에면, 그러니까 앞면 쪽은 요렇게 자, 자세히 보시면은 실의 직조감이 보일 거예요. 거즈 원단입니다. 거즈 원단 좋으신 거는 다 아실 거예요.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뭐 아이들 어렸을 때 거즈로 된 블랭킷, 담요 같은 것들 많이 쓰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게 좋은 건 아는데 한 가지 단점이 먼지 날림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거즈 원단이라는 거는 겹겹이 쌓아가지고 만드는 거다 보니까 그, 그 사이사이에 공기층도 형성이 될 뿐더러 원단에서 나오는 먼지 혹은 바깥에서 유입되는 먼지들이 그 사이사이에 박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이렇게 털어내면은 탁 먼지가 탁 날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 원단은 그걸 최소화했습니다. 안쪽 면이, 제가 요것도 지퍼로 잠깐 열어서 안쪽 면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쪽 면이 고밀도 순면으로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고밀도 순면이 덧대어져 있다는 거는 먼지 침투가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밀도 순면 거즈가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이중직의 구조를 띄고, 띄고 있어가지고 전면은 거즈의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뒷면은 순면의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먼지 날림을 최소화한 프리미엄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진 삼각등 쿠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색깔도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한 스무 가지 정도가 되는데, 뭐 요즘에 유행하는 이렇게 카키 그레이 그린 컬러도 있고요. 이렇게 포인트를 주기에 딱 좋은 레드 컬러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주 밝은 색의 핑크가 아닌 살짝 톤 다운된 이렇게 핑크 색상도 있고, 그리고 비비드한 느낌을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시게 되면 비비드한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옐로우 컬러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파스텔 톤의 느낌도 있고 비비, 비비드한 느낌으로도 연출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선택의 폭이 훨씬 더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는 고밀도 순면 거즈 원단이고, 요거 이외에도 광목 원단, 저희 가리개 커튼에서 항상 많이 보여드렸던 그 원단을 가지고 삼각등 쿠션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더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제품도 충분히 고객님들한테 자신있게 제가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세팅되어져 있는 거는 고밀도 순면 거즈니까 요거 위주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지금 구성되어져 있는 거 다 동일합니다. 요게 미디움 사이즈고 요것보다 큰 사이즈가 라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미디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소파 위에 이렇게 인테리어, 인테리어 용으로 활용을 하시면서도 기능적인 부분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요런 삼각등 쿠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삼각등 쿠션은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요. 요렇게 거꾸로, 어, 요, 요, 요 방향으로 놓고 제가 다리를 이렇게 올려 가지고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당연히 등을 베실 수도 있는데 요러, 요렇게 놓고 베개처럼 이렇게 기대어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이 각도, 이 안정감 때문에 다양한 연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이 아르일랑의 삼각형 쿠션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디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크, 그리 크고 무겁지가 않기 때문에 이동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소파 밑에 잠깐 놓고 좌식 생활로 이렇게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간단하게 쓰실 때 소파 쪽에 기대어 있는 거 아니고 소파에 등 쿠션을 기대어 놓고 쿠션에 기대면은 뭐 소파 위에 사람이 한 명 누워 있다 하더라도 아래쪽에서도 생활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훨씬 더 다양하게 활용을 해 보실 수 있는 삼각등 쿠션 사이즈인 미디움 사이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를 해드릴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인데, 라지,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게 되면은 비교가 되겠죠. 네, 이 정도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지금 제가 요렇게 만든 이유가 소파 앞에 놓기에는 당연히 작은 사이즈가 맞아요. 근데 벽에, 벽에 기대어 놓고 쓴다고 생각했을 때 제가 성인 남자 백팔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딱 등을 기대도 이 어깨 라인까지 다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등 쿠션을 하게 되면은 진짜 등, 등에서 끝이 나버리잖아요. 그래서 파, 파묻히는 느낌이 생기지가 않아요. 근데 요거 지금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키가 큰 제가 이렇게 쓰더라도 어깨 라인까지 다 받쳐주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감 있게 활용을 하실 수 있는 사이즈가 라지 사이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르일랑 삼각등 쿠션 주문하신 분들, 저는 아무래도 물건을 보내드려야 되니까 성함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대부분 여성분들이 많은데 삼각등 쿠션 라지 사이즈 사시는 분들, 주문하시는 분들은 남자분들 이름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남자다 보니까 이 쇼핑 라이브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시연을 해드리게 되면은 어, 고객님들께서 어느 정도 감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어, 남편이 써도 괜찮고 뭐 아들이 써도 괜찮고 남자분들이 쓰기에는 라지 사이즈가 조금 더 적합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라지 사이즈는 이동성은 미디움 사이즈보다는 조금 덜 하지만 남자분들이 쓰시기에는 훨씬 더 좋은 사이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성분들이 쓰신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키가 한 백육십 정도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앉았을 때 요 어, 요 어깨 라인은 당연히 받쳐줄 거고 목 뒤에 라인까지 탁 기댈 수가 있을 거니까 훨씬 더 편안하게 확인하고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사이즈는 요 라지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는데, 소파 위에 놓, 놓거나 소파 밑에 이렇게 두시기에는 요 미디움 사이즈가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벽에 기대어 놓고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은 라지 사이즈, 소파 위에나 소파 아래쪽에 이렇게 구성을 하신다 그러면은 미디움 사이즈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선택 방법이다 라고 사이즈 안내 팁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실용적으로 만드는 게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옆면에 포켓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 안 올려주셔도 될까요? 괜찮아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포켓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놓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 중간에 박음질을 안 넣게 되면은 사용하다 보면은 원단이 살짝 살짝 늘어나면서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넣어놓고 하게 되면은 리모컨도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고 핸드폰도 이렇게 이렇게 열리게 되니까 여기를 박음질을 하나만 딱 해놓고 두 개를 나눠 놓기 때문에 훨씬 더 튼튼하게 오래오래 늘어짐 없이 활용을 하실 수 있다는 것도 아르일랑의 특, 아르일랑의 삼각등 쿠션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퍼는 콘솔 지퍼를 다 활용을 해가지고 색감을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넣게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 옐로우 컬러에는 이런 컬러가 들어가고 블루 컬러에는 또 자기 컬러가 들어가고, 그 각각의 원단이 가지는 특성에 맞춰가지고 그 색감이랑 비슷한 컬러감으로 맞추는 것도 있고, 그, 그 느낌이랑 같은 느낌의 라인, 어, tone on tone을 맞춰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콘솔 지퍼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점. 그리고 제가 가장 만들 때 염두에 두고 제품 기획을 했던 부분이었어요. 요거 저희가 일자로 된 거를 한번 활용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솜을 넣고 빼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그리고 처음에 기획을 할 때도 저희가 그렇게 기획을 했었거든요. 지퍼를 일자로 만든다. 왜냐면 그게 만들기가 쉽습니다. 만들기가 쉬우니까 일자로 만들었는데 솜을 넣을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근데 저희가 아르일랑은 기술력이 있으니까 디귿자 지퍼를 아주 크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디귿자 지퍼를 이만큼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디귿자 지퍼를 이만큼 뽑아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모양이 안 잡혀가지고 견고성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요 모양을 살짝 잡아놓고 놓는 위치까지는 박음질을 해가지고 몸을 한 라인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부터 지퍼 방향을 디귿자로 하게 되면은 어차피 어느 정도 신축성이 면 원단에 있기 때문에 넣고 빼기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넣고 빼기 쉽도록 지퍼 방향을 크게 뽑아내서 만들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 요 라인을 살리는 요 보통 파, 파이핑, 뭐 삥처리 뭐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 요 라인을 잡아가지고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더 견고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탄탄해 보이는 디자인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요 파이핑 처리도 다 되어져 있습니다. 고밀도 순면 거즈 원단에는 이렇게 색깔을 하얀색으로 해가지고 원단이 가지고 있는 색감을 조금 더 돋보이게 그렇게 기획이 데, 디자인이 되어져 있는 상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라벤더 자수로 되어져 있는 하얀색 광목 원단으로 되어져 있는 쿠션도 있는데, 그건 자수가 라벤더 자수로 되어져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요 파이핑이 또 보라색으로 들어가서 그 라벤더 색깔이랑 또 맞춰가지고 제작이 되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우수한 제품을 선택을 하시고자 하신다면은 아르일랑 제품을 주문을 하시는 것이 가장 만족도가 높으실 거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거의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솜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수, 방수솜 준비 안 되어져 있죠.
아니, 다 팔려가지고 지금 <laughs> 손집에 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러면은 방수 속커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바로 화면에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말로서 최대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다 되어져 있는 거는 그냥 일반적인 일반적인 속커버입니다. 요게 더 유용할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리면 좋지? 음, 그러니까 솜이, 솜 안에도 공기층이 형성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 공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싹 빠져나와야지 제가 딱 앉았을 때 쑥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쑥 들어가요. 쑥 들어가는데 방수 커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안에 솜을, 솜이 오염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뭐 다 좋은 점이 있는데 이제 단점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차이점이라고 생각, 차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방수이기 때문에 원단이 안쪽에 솜이, 솜에 물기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공기도 살짝 빠져나오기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지퍼 방향 쪽으로 빠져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탁 기대었을 때 살짝 탄탄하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파묻히는 느낌, 이렇게 쑥 들어가는 파묻히는 느낌을 하실 때는 일반 속커버가 조금 더 유용할 수가 있고요. 그래도 안쪽에 있는 솜까지 좀 보호했으면 좋겠다. 뭐 집에 반려견이나 아주 어린 자녀가 있으셔가지고 어, 좀 걱정된다. 솜, 솜까지 오염되는 게 걱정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때는 방수 속커버를 이용을 하시는 게 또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파묻히는 느낌을 원하시면 일반 속커버, 관리적인 측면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방수 속커버, 요렇게 뭐 가격 차이가 이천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 이유는 그 원단의 가격만 제가 차이를 둔 거라 가지고 그거 선택을 하셔가지고 주문해 주시게 되면은 각각의 느낌이 조금씩 다르니까 제가 화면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선택을 조금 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제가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면 될 것 같고, 음, 단풍마미님, 요요님, 삼성이님, 네, 반갑습니다. 자크 부분이 편하게 돼 있어가지고, 네, 자크 부분 편하게 돼 있어가지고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그리고 고밀도 순면 거즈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각각 원하는 위치에 홈스타일링 구성을 하실 때 한 두, 두 개 정도 혹은 이렇게 세 개 정도나 딱 두게 되면은 분위기를 딱 맞춰서, 맞춰서 홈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꼭 참고해 주실 만한 홈스타일링 인테리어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고, 저희 다음 주 월요일 날 방송, 방송이 있어요. 계속 암막 커튼, 뭐 차르르 커튼, 아니면 가리개 커튼, 커튼 위주로 어, 기획이 잡혀져 있으니까 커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은 월요일 날 오셔가지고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이상 아르일랑이었습니다.